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정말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오게 돼가지고 지금 좀 카메라가 너무 어색하고 낯설고 좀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이제 진짜 가을이 왔잖아요. 저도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벌써부터 막 드릉드릉 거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 고르는 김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골라보면 어떨까 해서 가을 위시리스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브랜드 제품부터 제가 애용하는 쇼핑몰 제품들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제 wishlist는 애프터아워즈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애프터아워즈 요즘 되게 핫한 브랜드잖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기 옷들이 전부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스트링 롱스커트, 제가 키가 작은 편이라서 롱스커트를 즐겨 입는 편은 아닌데 이 스커트는 진짜 디테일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진짜 사고 싶더라고요. 일단 이런 스트링 디테일이라던가 뒤트임 같은 포인트, 이런 포인트들이 요즘 트렌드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컬러감도 좀 완전 블랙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텍스처가 느껴지는 그런 흔하지 않은 컬러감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은 지금 제가 현재 주문한 상태고요. 배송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 이 다음에 제가 가을 쇼핑리스트 영상도 준비 중이어서 그때 좀 자세하게 더 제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인사일런스 우먼의 레더 자켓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레더 자켓 평소에도 되게 즐겨 입고 좋아하는 편인데 또 그렇다고 너무 박시한 오버핏의 자켓 같은 경우에는 키도 더 작아 보이고 부해 보여가지고 잘 안 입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레더 자켓 같은 경우에는 딱 제가 좋아하는 크롭 기장에 몸에 좀 핏한 그런 느낌이라서 몸매 라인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요 바로 흔하지 않은 컬러감이에요. 되게 빈티지한 컬러감의 투톤 소재라서 독특하고 매력적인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카라랑 지퍼 디테일 부분도 과하지 않고 깔끔한 것 같고 좀 무난한 것 같으면서도 디테일이 잡혀 있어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올 가을 겨울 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다이애그널 제품인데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다이애그널 진짜 예전부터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매 시즌마다 정말 취향 저격 당해서 다이애그널은 약간 말해 뭐해 이런 느낌의 브랜드인데 역시나 이번 에프더블유 제품들도 너무 제 취향 저격으로 잘 뽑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투웨이 레이어드 가디건, 이 제품이 진짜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베스트랑 겉에 가디건이 레이어드된 독특한 디자인 제품인데 이 가디건 부분이 오프숄더로 되어 있어서 안에 베스트가 좀 잘 보이게끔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각각 따로따로 보면 조금 베이직하고 무난한 것 같으면서도 같이 레이어링해서 입으니까 좀 멋스럽고 트렌디한 느낌? 각각 단독 착용으로 해도 되고 같이 레이어링해서 입어도 되니까 좀 one plus one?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아옵트 제품인데요. 이 블루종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골라봤어요. 일단 되게 예쁜 광택이 좀 차르르 도는 나일론 소재의 블루종이에요. 이렇게 좀 하이넥 디자인에 스트링 조절이 가능해서 길이나 디자인을 좀 취향에 따라 커스텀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감도 그냥 평범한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오묘한 느낌이 드는 그런 그레이 컬러라서 더 마음에 들고 딱 지금같이 좀 쌀쌀한 날씨에 어떤 룩에나 툭 걸치기만 하면 되니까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스컬프터 제품인데요. 이렇게 좀 색감이 여리여리한 스카이 블루 컬러감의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의 포인트는 바로 세 겹이 레이어드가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화이트 컬러, 아이보리 컬러, 스카이 블루 컬러가 겹겹이 레이어드가 된 디자인이어서 되게 유니크하고 또 좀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요렇게 소매 끝에 셔링이 달려있는 요런 디테일도 되게 마음에 들고 요 꽃 디테일도 되게 트렌디하고 좀 이 옷의 분위기를 한층 더 힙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보기에는 조금 얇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날씨부터 좀 더 추워지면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커렌트 제품인데요. 바로 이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넥라인이랑 요 소매 끝 라인 쪽이 좀 스티치 형식으로 포인트를 줘서 빈티지스러우면서도 깔끔하고 예쁜 그런 디자인의 티셔츠예요. 여기 이렇게 가운데 로고 폰트 같은 것도 되게 세련되고 멋스러운 것 같고 그냥 이런 티에다가 카고 팬츠나 데님 팬츠 대충 걸쳐주기만 해도 좀 꾸안꾸 같은? 옷을 되게 잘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좀 자신의 취향에 따라 입맛대로 골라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긴팔티예요. 그 다음 앤더슨벨 제품. 저는 매년 앤더슨벨 니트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꼭 소장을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이 핑크색 오프숄더 니트에 눈이 가더라고요. 일단 누가 봐도 앤더슨벨 니트같이 좀 화려하고 이런 개성이 넘치는 디자인이고요. 특히 이렇게 어깨 부분이 좀 오프숄더로 돼 있어서 좀 여성스러움 어필하기도 좋을 것 같고 겨울이라고 항상 칙칙한 어두운 옷만 입을 수 없잖아요. 가끔은 이렇게 튀는 컬러감의 옷을 입고 싶다 할 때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트위드 자켓. 올드머니 룩이 유행을 타면서 이런 트위드 자켓도 하나쯤 꼭 있어야 되는 필수 요소잖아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트위드 자켓이 조금 너무 럭셔리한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이렇게 카라가 없는 디자인의 트위드 자켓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기장도 제가 좋아하는 조금 크롭 기장인 것 같고 핏도 딱 정fit이라서 부담 없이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트위드 자켓이고 또 이렇게 금속 단추로 포인트가 되어서 좀 빈티지스러우면서도 모던한 그런 느낌을 주는 트위드 자켓이에요. 그래서 데님 팬츠랑 같이 코디하면 좀 캐주얼한 무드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같은 소재의 트위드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면 좀 여성스러운 느낌? 되게 활용도가 다양한 그런 자켓이에요. 그 다음은 일사오 오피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의 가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 광고로 봤는데 보자마자 아! 딱 내 스타일인데? 이렇게 생각해서 캡처를 해놨었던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좀 퍼 형식으로 된 미니백인데 이렇게 가운데에 실버로 된 로고가 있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으면서도 좀 힙한 그런 느낌의 가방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크로스로 매는 게 귀여울 것 같아요. 소재 자체로도 좀 이미 트렌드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번 가을 겨울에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가방이에요. 다음 제품은 네거티브쓰리 제품인데요. 저번에 쿄랑 네거티브쓰리랑 같이 콜라보해서 나온 메리제인 샌들도 진짜 너무너무 예뻤잖아요. 제가 메리제인 평소에 즐겨 신는 편이 아닌데 이런 스포티한 디자인의 메리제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캐주얼한 룩에나 스커트에나 좀 어디에나 매치하기 쉬운 것 같아가지고 그때도 제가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또 에프더블유를 맞이해서 소프트 서울이랑 같이 콜라보한 메리제인을 출시했더라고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되게 오묘한 그런 핑크 컬러의 제품이에요. 되게 스트랩이 많아서 되게 유니크하고 약간 아웃도어적인 그런 느낌이 많이 들면서도 또 컬러감으로 여성스러움까지 갖춘 그런 스니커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형도 이런 벨크로 찍찍이 스타일이라서 신고 벗기도 되게 편할 것 같고 양말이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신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즐겨 애용하는 쇼핑몰 제품들을 추천드릴게요. 우선 이 은햄이라는 쇼핑몰 브랜드의 스웨이드 레더 블루종, 이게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냥 기존 레더 블루종 이런 느낌이 아니라 스웨이드 소재가 같이 결합된 느낌의 그런 블루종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스웨이드 재질인데 여기 위에 부분만 이렇게 레더 소재로 돼 있어서 같은 블랙 컬러인데도 좀 배색 느낌으로 컬러감이 달라가지고 되게 독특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또 핏도 되게 루즈 핏도 아닌 딱 정fit이어가지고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을 것 같고 이런 룩도 그냥 아우터로 툭툭 걸치기 데일리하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제가 또 즐겨 애용하는 쇼핑몰인 노이너티, 여기에 되게 귀여운 니트 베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운데에 스트랩이 되어 있는 니트 소재로 된 베스트인데 앞뒤가 따로 구분이 없어서 양면으로 활용이 가능해요. 특히 이 그레이 컬러의 베스트가 이 니트 소재랑도 되게 잘 어울리면서 라이트한 그레이 컬러라서 니트인데도 불구하고 좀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같이 코디한 것처럼 이런 티에다가 그냥 가볍게 툭 걸치기도 좋은 것 같고, 이런 것도 어떤 룩에나 좀 포인트 주기도 좋고 레이어링하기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제 위시리스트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트렌디한 디자인의 팬츠 제품 보여드릴게요. 모어 프로덕트라는 쇼핑몰 제품인데요. 우선 좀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핏의 연청 데님 팬츠인데 어, 이렇게 옆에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팬츠에 라인이 들어가 있으면 훨씬 더 슬림해 보이고 다리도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거든요. 또 이런 라인이 이렇게 진한 블루 컬러랑 또 흰색으로 깃털 느낌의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 되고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모델이 착용한 코디 느낌처럼 블랙 컬러의 트위드 자켓을 같이 매치해서 좀 언밸런스한 느낌으로 입어주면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인스타 광고로 보게 된 제품인데 아델리오 라는 곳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좀 짧은 크롭 기장의 비스티예요. 지금 이 모델이 피팅하고 있는 이 룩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딱 요즘 유행하는 올드 머니 느낌도 드는 것 같고, 이렇게 이 모델이 입으신 것처럼 안에 이너를 입고 이렇게 겉에 포인트처럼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아우터 안에 아예 단독으로 top으로 딱 입어주면 좀 시크하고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비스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진짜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쯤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이번 제 시월 위시리스트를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서 실제로 몇 개는 제가 이미 구매를 해가지고 배송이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소개해드린 제품들 외에도 이번 가을에 제가 좀 조금씩 사둔 제품들이 많아서 또 가을 룩북 영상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영상은 저번보다는 빨리 가을 룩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가을 룩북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